첫판 치킨 go. 어머머머머 세상에, 어머머머 세상에, 어머머머머. 아, 쟤 언제 왔어?
실패.
집중해서 할게요. 놀아줬더니 아주 기어오르네, 기어올라. <laughs> 저런 걸 아무 말이라고. 미션 들어왔다고요? 1코 스나 킬당 100개 어디 해봐. 1코 스나 킬당? 스나총이 아니어도 배율 끼면 스나잖아요. 그죠? 양아치니? <laughs> 알겠어요. 스나총.
실패.
구독구독 누시빵.
뭐야, 로또가 되라 그래요. 2코? 오케이. 아, 이거 미션이 세졌어. 그동안 많이 쌓이셨나봐요. 치. 끙. 어머, 휴지가 없네. 그냥 가자. <laughs> 비행기 왜 안 오죠? 배율만 있었어도 저건 죽는 건데. 아. 비행기 지나갔어? 어, 비행기다, 비행기다, 비행기. 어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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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보급 아이템을 꼭 먹어야 되는 거죠? 아, 쟤네가 먹겠네. 보급 아이템을 꼭 먹어야 되는 거예요? 보급만 획득하면 안 되고? <laughs> 어, 비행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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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. 떨고! 여기야, 여기! Hey! SOS 사람 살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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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정확히 165방향. 차만 있었어도 저건 딱 내 건데. 내 보급, 내 보급, 보급 어디 갔지? 요쯤이었는데. 아, 내 보급. 아, 옆에 있는 애 때문에. Top 10 안에 들면 손이 떨려서 못하겠어요. 왜 장난 아니네.
손이 떨려가지고 M4 먹었어요. 아이, 뭐, 씨. 배그 방송 하면 뭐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어깨가 그냥. <laughs> 아주 그냥.
구독구독~ 누시빵.
뭐야? 비행기, 비행기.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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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아, 한 발만 더! 아! 죽여버리겠어! 너 끝까지 쫓아간다! 너 끝까지! 쟤 죽여버릴 거야! 안 돼! Oh my God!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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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? 아, 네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널 죽여주겠어. 널 기꺼이 내가 죽여주겠어. 우후! 까불고 있어. 진짜. 진짜 험난하다, 험난해. 아, 너무. 좀 갑시다, 앞으로. 보급 없나? 아, 나 보급 쳐다도 못 봤네, 진짜. 빠동! <laughs> 어머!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잠깐만, 데스캠 좀 봐야겠어. 아니, 나 내려가지고 앞으로 갔어요. 아니, 이거 이럴 수, 이거 신고해야 돼. 이거 신고. 이거 렉이에요, 렉.
실패.
아니, 보급 쳐다도 못 보고 끝났네. 말도 안 돼, 진짜. 3창 3kill 미션 갑니다. 5분 내로 하면 되죠, 지은님. 낙하산 떨어지는 거 시간 딱 봐주세요. 아니, 이게 뭐야? 3창을 가야 되는데 못 갔잖아. 아, 이거 다시, 이거 아니야. 이건 아니다. 아, 한 번만 봐줘요. 지은님이 기회를 주셨어요. 1분. 자, 1분. 왜 한 명밖에 안 와? 3, 1kill. 사람이 없어. 꼭 3창이어야 돼요? 사람이 없잖아, 이거는. 이건 불공평해. 와!
왜 오늘 3창에 사람이 없는 거야?
실패.
바로 석궁 고! 석궁 도전! 어! <clears throat>
실패.
구독구독~ 누시빵!